장로님의 순서입니다. 참고로 우리 김영진 장로님은 1회부터 오늘 13회까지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참석해 주셨습니다. 그 이유는 기념사를 짧게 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모십니다. 오늘도 기대하면서 우리 장로님 모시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사랑과 감사는 나누면 나눌수록 더 부풀어가고 우리의 마음을 감동케 합니다. 고난과 아픔은 나누면 나눌수록 더 가벼워지고 더 위로가 됩니다. 오늘 우리 새에덴교회 소강석 목사님과 온 교회가 기도로 13회째 한미 동맹 혁명 우방 이 참전 군인들 가족과 여러분을 초청해서 이 뜻깊은 감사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 하나님께서 보시고 크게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. 이 뜻깊은 한미 동맹 또 은혜를 입은 그 감사를 잊지 않은 우리 민족 같이 함께 손잡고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없는 나라, 그리고 지구촌 마지막 분단 국가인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을 일구어서 돌아가신 영령들, 또 고난과 아픔을 당하신 우리 한미 참전용사들을 위로하고 또 보답하는 힘찬 동기가 부여되는 뜻깊은 이 밤이 되시기를 기원하면서 축사를 짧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다시 초청함을 받을 것이요. 14번째 다시 뵙기 위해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제가 준비위원회 부위원장을 하는 한 김영진 장관님은 내년에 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기념사는 전 사회부총리를 지내신 황우여 장로님께서 하시겠습니다. 우리 황우여 장로님도 거의 한두 번 빠지시고 다 이렇게 참석해 주셨습니다.